양념으로는 이제 77 켄터키라고 그 후라이드하고 양념 이렇게 먹을게요. 그러니까 무슨 고기요? 근데 여기서 좀 더 바삭해야 되는데. 이분은 왜 치킨만 드세요? <clears throat> 제가 그 치킨 응? 홍보대사 해가지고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바삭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만 더 바삭하면 소리 좀 키워가지고 소리를 좀 느끼게 해드릴 텐데. <clears throat> 이것도 아마 부산 쪽에만 좀 잘 있을걸요? 뭐 부산에 있으면 지네도 있겠죠. 양념 좀 근데 밍밍한 것 같아요. 양념충들 나오세요.
적혀 있잖아요. 77켄터키. 울릉도에도 근데 치킨집 있나? <clears throat> 이거 한 마리인데요? 감자 식었어. 감자를 미리 튀겨 넣었나봐요. 식었어, 식었어. 16,000원이요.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. 그리고 한 개라도 좋으니까 어디 역캠에다 쏘시던 분들 짤짤이 한 개 팬가입 좀 들어오세요, 여러분. 할머니님 어서오시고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빨리 치킨 시켜 드세요. 딱 지금 치킨 먹기 딱 좋은 시간이네. 앞자리 어서오시고요. 소파 위에 불 들어오는 건 뭐예요? 아, 저거요? 저거 사이버 포뮬러의 그 아스라다. 인공지능 그 있잖아요.
고렌팬님 어서오시고. 배달 돼요 이거. 근데 현금만 돼. 배달은 되는데 카드 안 되고 현금만 돼요. 항상 적자죠. <clears throat> 낮에도 방송하고 싶긴 한데 요즘 같으면 방송할 때마다 적자여가지고 낮에는 안 해요 일부러. 양념 좀 밍숭맹숭해요. 밍밍해. 후라이드가 더 나은데 후라이드도 좀 더 바삭하게 좀 튀겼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감자는 미리 튀겨놓나봐요. 좀 눅눅하네요. 아, 또 수아님 100개. 100개 또 고맙습니다. 잘 쓸게요. 뭐? <clears throat> 그래서 요즘에는 한 번씩 먹방도 사실 별로 많이 죽었잖아요. 영상을 좀 만들어 볼까? 가끔 이제 삐리 꽂힐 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긴 해요. 리액션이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, 사실은. <clears throat> 얘 좀 일단 내가 봤을 때 별풍이 좀 잘 터지려면 호리호리 하면서 좀 이제 잘생기거나 막 그런 분들 있잖아요. 아니면 뭐 말빨이 되게 엄청나게 뛰어나거나.
그리고 저, 예? 유튜브도 하니까 유튜버, 응? 그 다음에 아프리카 BJ 두 가지죠. 감기 이거 눅눅해, 눅눅해. BJ 하게 된 거는 이제 너무 길어가지고 끝나고요. 먹방할 때 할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자주 했기도 했고. 이건 뭐야? 감자의 색깔이 또 달라, 이거는. 헐, 재탕인 것 같은데, 이건? 더 눅눅하네, 이거. 감자튀김 재탕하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 <clears throat> 산책 미션입니까? 응? 응? 미션이면 뭐 갈 수도 있긴 한데. 근데 모기 물렸더라고요, 보니까. 이제 모기가 이제, 나타날 때 됐나봐요. 다이어트 안 했는데.
제목에 생이 적혀있으면 생방이에요. <clears throat> 멜론님이 누군지. 그때는 이제 너무 많이 먹으니까 당연히 자연적으로 살이 찌는 거고. 근데 그때보다 덜 먹으니까 조금씩 진짜 아주 조금씩 이제 빠지는 거죠. 추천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, 여러분. 저 예의 바르죠. 근데 어그로 분들이 항상 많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이제 좀 한 번씩 막말을 하긴 하는데, 그렇게 대먹지 못한 사람은 아닙니다. 한 마리 이제 이런 치킨들이 양이 많아요. 그러니까 감자튀김은 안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재탕의 느낌이야. 이게 바삭하지도 않고. 그냥 전형적인 이런 옛날 치킨집의 그 있잖아요. 그거랑 똑같아요, 그냥. 근데 약간 좀 덜 바삭해요. 뭐 예를 들어서 부산에 보면 이제 오복통닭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거인통닭 그런 거랑 비슷해요.
여기서 조금만 더 바삭하면은 자주 시켜 먹을 것 같긴 한데. 아, 화명동 사세요? <clears throat> 화명동도 물론 옛날보다는 안 좋아졌지만 아직까지 좀 계곡이 잘 살아있더라고요. 그 산성 쪽 올라가는 쪽에 보면은 주차를 못하니까 아직까지 거기 이제 계곡이 제가 몇 년 전에 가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사상이야, 사상. 부산인데 부산. 옛날에는 진짜 남성동이 이제 최고 부자였어. 부자 동네. 막 출퇴근 시간대 보면 전부 다 이제 거기 일하는 사람들 이제 거기서 이제 다 내리고 막 그랬지. 근데 결국에는 이제 바닷가 쪽이 부자들이 많이 사는가 봐요. 이제는 해운대 그 어디야? 마인스층. 그런 데가 이제 부자잖아요. 한 마리인데 두 마리 이제 양 정도 돼요.
16,000원이요. <clears throat> 닭 모가지 좋아하는 분 있어요? 저는 종종 먹긴 한데 이게 살이 없어가지고. 아, 체인점이죠. 요즘에는 근데 어차피 그 남포동에 이제 거인통닭, 오복통닭 그런 건 다 체인점 해가지고 곳곳에 있어요 보면. 꼬롱님 어서오시고요. 근데 이거 재탕한 거 맞죠? 감자가 좀 수상해요. 그냥 집에서 가까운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무슨 치킨 하나 먹으러 이제 일부러 뭐 남포동이니 뭐 어디 가면은, 음? 좀 아닌 것 같아요. 뿡빵이 또 하나 감사합니다. 그 정도의 맛은 아니잖아요, 솔직히. 어차피 뭐 김해 통닭, 푸른 통닭, 양호 통닭 어차피 그 덕포시장 안에 짝 있는 건데 뭐 거기서 거기죠 뭐. 근데 그 중에서는 푸른 통닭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16,000원이요.
어렸을 때는 근데 <clears throat> 그냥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질문 자체가 좀 시비적이네요. 혼자 먹을 때는 손으로 우적우적 뜯을 거면서 왜 젓가락 쓰세요? 어디 뭐 시비 걸려 왔어요? 네, 깍대신에 들어가세요. 양배추 샐러드 그 요새도 주는 데는 줘요. 예전에 진짜 통닭집 많았는데 체인점이 아닌 그냥 자기 개인 통닭집. 요즘엔 닭집이 없어 거의.
뭐라고요? 치킨을 세 조각 먹으면 못 먹는다고요? 치킨에 대한 썰을 또 제가 풀어드릴게요.